최근 주택 거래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부동산 가격 하락론이 대세가 되면서 전세를 원하시는 분이 많아지다 보니까 전세 대출 수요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사회초년생이나 결혼을 준비 중이신 분들 중에는 전세 대출을 처음 받다 보니까 대출 받는 것을 막연하게 두려워하고 어려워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전세 대출 받는 순서를 정리해 봤는데요. 사실 1년 전에도 동일한 내용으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해당 내용을 조금 더 보완해 봤습니다. 네, 전세 대출 절차를 총 8단계로 나눠봤는데요. 1단계부터 8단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할 일은 어떤 대출을 받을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네, 전세 대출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버팀목 대출과 같은 기금 정책 대출이 있고 시중은행 전세자금 대출, 그리고 보험사나 다른 금융기관에서 운영하는 전세대출이 있습니다. 네, 금리 측면에서는 당연히 기금 정책 대출 받는 것이 좋지만 해당 대출은 제한사항이 많죠. 네, 무주택이어야 하고 소득과 자산도 일정 수준 이하여야 하고요. 네, 어쨌든 본인 상황에 맞춰서 세 가지 대출 중에서 가장 유리한 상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로 버팀목 대출, 신생아 특례 전세대출 관련 영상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해당 링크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대출 받을지 결정하셨으면 대출 신청하기 전에 대출 가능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대출 상담부터 받아보셔야겠죠. 네, 버팀목 대출과 같은 기금 대출은 심사가 들어가기 전에는 은행에서도 정확하게 상담을 못 해주기 때문에 개인이 직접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네, 은행 전세 대출 받으실 분은 은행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꼭 주거래 은행을 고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은행 전세 대출은 은행별로 대출금리가 제법 차이가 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은행 통해서 상담받아 보시고 네, 금리가 제일 낮은 곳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은행 상담 가실 때는 빈손으로 가셔도 되지만 최소한 대출 받고자 하는 전세집의 등기부 등본 정도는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네, 등기부 등본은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 가능하고요. 비용은 1,000원 발생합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등기부 등본을 챙겨가는 이유는 전셋집에 권리관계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인데요. 네, 혹시 등기부 등본상에 근저당권, 가등기, 압류, 가압류 등이 있으면 계약하지 말고 네, 다른 집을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등기부 등본의 권리관계 보는 법이 궁금하신 분은 관련 영상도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행 상담을 통해서 대출받는데 문제가 없다고 확인하셨으면 전세 계약을 체결하시면 되는데요. 전세 대출을 받으실 거면 꼭 부동산 통해서 계약하시고 계약금은 최소 전세보증금의 10% 지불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왜냐하면 대부분의 전세 대출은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하고 계약금으로 보증금의 5에서 10% 이상 지불한 계약서를 요구하기 때문인데요. 네, 정리하면 전세 대출 받으실 분은 꼭 부동산 통해서 계약하시고요. 계약금은 보증금의 10% 지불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나 앞서 대출 상담 받았을 때는 대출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전세 계약하고 나서 본심사 받아보니까 전세 대출 실행이 안 된다고 할까봐 걱정되시는 분은 전세 계약하실 때 계약서상의 아래와 같이 전세 대출 심사 부결 시 임차인은 계약을 취소할 수 있으며 이때 임대인은 배액배상 없이 임차인에게 계약금을 100% 돌려준다 와 같은 특약 문구 추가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특약 문구는 임대인이 싫어할 수 있기 때문에 100% 가능한 것은 아니니까 상황에 맞춰서 유도를 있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세 계약까지 체결하셨으면 전세 대출 신청하기 전에 확정일자부터 받으셔야 하는데요. 네, 확정일자는 전세 계약서가 능력을 갖췄다고 법률상 인정받은 일자를 의미합니다. 네, 굳이 대출 신청하기 전에 미리 받을 필요가 있냐고 의아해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네, 전세 대출 상품마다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은 신청 서류로 확정일자를 받은 전세 계약서를 요구합니다. 네, 그래서 계약서 작성하고 바로 확정일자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네, 확정일자는 전세 계약서 가지고 거주지 관할에 있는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확정일자 받으러 왔다고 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전세계약서 앞면이나 뒷면에 확정일자 도장을 찍어줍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확정일자까지 받으셨으면 이제 대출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대출 신청을 언제까지 해야 하는지 질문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네, 일찍 하면 할수록 좋지만 기금정책대출은 40일 전 또는 늦어도 30일 전에는 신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일반 은행 대출은 30일 전 또는 늦어도 2주 전에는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말한 기간은 토, 일, 공휴일 제외한 영업일 기준입니다. 그리고 대출 신청하실 때는 여러 가지 서류를 준비해 가셔야 하는데요. 네, 확정일자를 받은 전세계약서, 소득을 확인할 수 있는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또는 소득금액 증명원, 네, 그리고 건강보험 자격 득실 확인서 등을 요구합니다. 네, 대표적인 서류만 말씀드린 거고 은행 방문하시기 전에 전화로 필요한 서류 문의하신 후에 모든 서류 챙겨서 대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서류 빠뜨리면 또 은행 방문해야 하니까 괜히 두 번 방문하는 일 발생하지 않도록 꼭 사전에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출 신청까지 하셨으면 이제 대출 실행일인 이사일 또는 잔금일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무소식이 희소식이니까 기다리시는 동안 너무 초조해하실 필요는 없고요. 네, 대출 실행일이 되면 대출금이 집주인 계좌로 바로 입금이 되고요. 대출 실행된 것을 확인하신 후에 대출금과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집주인에게 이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출금 받고 잔금까지 이체하셨으면 이사 당일인 대출 실행일에 바로 전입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네, 인터넷으로도 가능하지만 웬만하면 이삿짐 옮기는 동안에 행정복지센터 방문하셔서 전입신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확정일자 받고 전입신고와 이사까지 완료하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생기는데요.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생겨야 본인의 전세금을 보호할 수 있으니까 꼭 이사 당일에 전입신고를 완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혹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영상 참고 부탁드리고요.
전입신고까지 완료하셨으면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네, 전세보증보험은 필수는 아니고요. 필요하신 분만 가입하시면 되는데요. 네, 사실 전세집에 문제가 생겨서 경매에 넘어간다고 할지라도 임차인 입장에서는 최후의 보루로 전세보증금 대신 집을 받아버리면 됩니다. 네, 따라서 전세집에 오래 살면 살수록 좋고 최악의 경우에 전세보증금 대신 집을 얻으면 더 이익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굳이 보증보험에 가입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하지만 계약 만료 시점에 전세보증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할까봐 걱정되시는 분이나 전세보증금이 집값 대비 너무 높거나 아파트가 아닌 빌라와 같은 다른 유형의 주택에 거주하시는 분은 전세보증보험 가입해 놓으면 좋겠죠. 어쨌든 전세보증보험 가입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시는 분은 전세보증보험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전세보증보험은 전세 계약 기간이 반 이상 남았을 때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세 계약 기간이 2년이라면 1년 이상 계약 기간이 남았을 때 가입할 수 있으니까 이사하시고 1년 안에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끝났습니다. 네, 전세대출 받는 순서를 8단계로 나눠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네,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먼저 기금정책대출과 은행대출 또는 다른 금융기관 대출 중에서 어떤 대출을 받을지 선택하고 대출 상담을 받은 후에 전세계약을 체결하시면 되고요. 행정복지센터 방문하셔서 확정일자 받고 대출 신청하신 후에 대출 실행일에 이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삿짐 옮기면서 전입신고 바로 하시고요. 필요하신 분은 전세보증보험 가입하시면 끝입니다. 네, 어떠신가요? 간단하죠? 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앞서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을 갖추기 위한 필수 절차라서 특별히 표시해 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끝났습니다. 네, 전세대출 준비 중이신 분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전세대출 8단계 기억해 두셨다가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알아두면 도움될 만한 내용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